자, 우리 매미nem님 피씨, 우리 카센터를 운영하신, 아, 좀, 좀 약간 멋있게 공업사를 운영하고 계신 자동차 공업사를. 아, 오늘은 사실 메인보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 조립을 좀 빨리 땡겼어요. 에이수스사의 메인보드를 리뷰하기 위해서. 일단은 오늘 주인공은 메인보드예요. 신상품이에요. 프라임이 원래 제트 삼칠공만 있었는데 어, 비 사오공 엠에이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원래 이제 제트 삼구공 에이는 화이트가, 원래 화이트는 이쪽에 이제 이쪽에 지금 나오고 있죠. 얘는 화이트는 없습니다. 화이트는 아니고 그냥 프라임이에요. 좀 그래도 프라임이면 뭔가 좀 지금 현재 틈새 공략을, 틈새 시장 공략을 좀 해줬으면 했는데 아쉽네요. 프라임이라고 하길래 화이트면 했는데 민자야 좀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보드는 이렇습니다. 전원부는 육 페이지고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사타는 여섯 개, 그리고 엠 투 슬롯이 한 개, 램 슬롯 네 개, 고급이죠. 램 슬롯 네 개, 그리고 유에스비 총 여섯 개, 그리고 시리얼 포트 들어있고요. 아, 저 피에스투 포트인가? 그리고 이제 내장 그래픽 쓸 때는 예를 들어서 이이공공지인데 하나, 둘, 세 개 다 있어요. 주로 많이 쓰는 세 개 다 있어요. 그리고 얘는 아마 육 채널 사운드겠죠? 전체적으로 일단 보드는 딱 기본 모델입니다. 가격은 얼마죠 이게? 가격이, 가격은 이쪽에 이게 대충 평균 가격으로 밑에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딱 라이젠 쓰리를 조립할 메인보드인데, 일단은 뭐 디자인적으로는 완전 그냥 심플함 그 자체입니다. 레이아웃도 유에스비 삼 점 영이 여기 있는 것 빼고는 크게 막 나쁘진 않아요. 유에스비 삼 점 영이 이쪽으로 왔다면 좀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리고 이제 특이하게 이제 씨피유 보조 전원이 세워져 있어요. 그 내장 그래픽 쓸 때 그래픽, 내장 그래픽 가속을 하려면 램을 이렇게 두 개 구성을 해야 돼요. 사 기가 두 개. 그러니까 이 피씨는 전체적으로 그래픽 카드를 다시는 절대 안 낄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애초에 팔 기가 아닌 사 기가 두 개로 업그레이드 안 하실 것 같아요. 두 개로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엠엑스 오백 이백오십 기가입니다. 그리고 파워는 타파워의 막내예요. 제일 싼 거예요. 타파워 제일 싼 건데 가성비가 탁월합니다. 지금 한 삼십 개 납품했는데 아직까지 뭐 뻥파워가 생겼지만 실출력 오백 와트짜리 라이젠 쓰리 이이공공 지입니다. 내장 그래픽이 강력한 바로 그 씨피유입니다.
좀만 참아주십시오. 그 다음에 요거를 조립을 할게요. 자, 쿨러를 조심히, 써멀은 밑에 묻어있기 때문에 조심히 결합을 하고, 자, 여기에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사용될 케이스는 제이 이일공 해머입니다. 이만 팔천 원대 가성비 킹! 양심 없어 아주 그냥. 이야, 보드 엘이디! 여기는 지금 보니까, 와! 오, 이거! 비싼 거에 들어가는 건데, 이거. 비싼 메인보드 이게 넣어주는데? 야, 이 엘이디 감성이 이거 이쪽하고 요렇게 있네요. 이쪽하고 요렇게. 이렇게 두 군데에 엘이디 감성이 있네요. 아, 이거 뭐 고급 보드에나 있는 건데, 이거는 사실. 와, 괜찮네. 예, 은은하게 나와서 좋네요. 조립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조립 잘 됐네요. 오.
아우, 뒤쪽에도 있어요. 이 보드 뒤쪽에도 엘이디가. 이쪽에 아이오 포트 커버 쪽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라인이 연결되어 있구나. 자, 오늘 방송 이만 종료하겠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뵙겠습니다.